내가 한 걸음 뒤로 물러설게. 쓸데없이 널 붙잡는 게 떼쓰며 맘 졸이는 게 너를 웃게 하지 않잖아. 네 손잡고 행복해하는 심장을 뛰게 할 이유 내가 아닌 거야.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아, 현장에 많은 관중들의 함성 들리십니까?
아, 이거 정말 배성재 캐스터 목소리도 좀 들리지 않을 정도로 현장 열기 대단합니다.
공 잡는 이용, 최용수 연결받습니다. 황인범. 아, 페널티 박스 선을 못 봤나요? 반칙, 페널티킥입니다.
아, 결국 찍네요. 페널티킥이죠. 자, 예, 아주 터프합니다. 반칙하지 않는 상태에서 수비가 됐어야 되는데. 자, 파울이 맞죠?
들어갑니다. 대각선이 돋보이는 페널티킥 성공입니다.
네, 정확합니다.
네, 본인에게 주어진 임무를 아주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어떤 페널티킥 키커에게나 골키퍼가 골문을 꽉 채우고 있는 느낌일 텐데 잘 선택했습니다. 현재 스코어 1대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황의조입니다. 유상철의 공간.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공 잡는 이재성. 최용수입니다. 한 방이 있는 유상철. 양발을 잘 쓰고 빠른 차범근. 공 잡는 김진수. 이재성입니다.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지도원 언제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이 정도면 깃발 올라가죠. 너무 빨랐습니다. 이용 움직입니다. 러닝 크로스가 상당히 좋은 이용 선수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오른쪽 수비수로서 상당히 노련하고 또 얼리 크로스의 정확도가 매우 높은 선수죠.
이번 인터셉트는 머리로 한 겁니다. 찬스죠. 자, 코너킥 슛 코너로 갈지 아니면 길게 띄울지 궁금합니다.
네, 코너킥 집중해서 잘 살려봐야겠습니다.
놓치는군요. 황의조 아쉽습니다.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자, 이 찬스가 많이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찬스를 잘 마무리하는 팀이 승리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자, 큰 그림 그리는 기성용. 권창훈인데요. 한방. 네, 휘슬이 짧게 울렸습니다. 반칙입니다. 적절한 판정이죠. 옐로우 카드가 나옵니다. 이 선수는 계속해서 카드 한 장을 염두에 두고 경기를 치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김광훈인데요. 어렵지 않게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저렇게 크게 전환이 될 때 상대 수비 간격도 벌어지거든요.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로빙 패스 실패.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 볼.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잡아놓고 슛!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자, 공 따내는 기회인데요. 열렸죠? 슛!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
김영권! 이건 진짜 아깝겠군요. 동료들도 아쉬워합니다.
지금 흐름에서는 찬스를 조금 살렸어야 되는데 집중력이 조금 요구가 되죠.
좋은 기회 슛! 들어갔어요. 최용수의 골입니다. 가볍게 밀어넣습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정확도를 요구하는 발의 안쪽으로 잘 밀어넣었습니다.
점수차가 두 골차로 벌어졌습니다. 2대 0에서 시작합니다. 때렸어요. 아, 각도 조절이 살짝 전반전이 끝납니다. 이제 후반전 45분 경기 함께 하시죠. 아, 막아냈어요, 골키퍼. 김진수. 여러 명의 수비수를 따돌립니다. 슛! 몸으로 막아내는군요, 김민재. 자, 수비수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네, 세트피스 찬스가 왔죠.
안전하게 외곽 처리. 선수 맞고 굴절돼서 나갑니다. 터치아웃. 공 잡는 기성용. 슛! 골키퍼 막아냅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슈팅 시도. 아, 지금 공격한 선수도 너무 아까워하고 있는데요. 골대를 살짝 넘어갔어요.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자, 황인범. 김진수가 빌드업합니다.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그대로 슛 들어갔어요. 황의조의 골입니다. 골키퍼가 악몽 같은 순간을 또 한 번 맞이합니다. 자, 기량 점검이 필요하겠는데요.
자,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신광훈. 대단히 빠른 차두리. 유상철의 공간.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니어 포스트 그리고 far post의 선수들이 몰려 있습니다. 코너킥입니다. 이용 잘 걷어냈습니다. 멀티플레이어가 됐습니다. 신광훈.
자, 이제 올려야죠. 자, 크로스 올렸어요.
자, 스로인 선언됐습니다.
네, 던지기 공격입니다.
널 붙잡는 게 였으면 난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아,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
몸으로 막아내는군요. 김민재. 패스 받는 황의조. 최용수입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지동원 볼 터치합니다. 자, 지동원 선수는 주된 포지션이 어디일지가 참 궁금합니다.
아, 지동원 선수는 상당히 유연한 공격수죠.
네.
네, 측면 플레이도 가능하고 최전방, 세컨 스트라이크까지 다 소화할 수.
옵사이드입니다. 너무 빨리 뛰어들어갔어요. 김진수입니다. 황희찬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공 만지는 최용수. 시야를 확보하며 공 받는 황희찬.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권창훈인데요.